입니다. 아멘. 오늘 빌립보서 1장 20절부터 24절까지 말씀으로 그리스도가 사시게 하라, 그리스도가 사시게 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가 옥에 갇혔다. 사실 그렇게 좋아 보이는 상황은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인본주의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성도들의 가치관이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목사와 성도들을 보면서 이런 말을 하곤 하죠. 믿지 않는 우리와 다를 것이 없네. 정말 평범하게 보이는 이야기지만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달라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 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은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 안에 새 생명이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빛에 거합니다. 이제 어둠의 일을 벗어버렸고 빛의 갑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난 후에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16여선교회 이렇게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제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주일 저녁마다 16여선교회 헌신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무슨 뜻인지 알죠? 우리 조경란 집사님도 이렇게 저녁 예배 볼 수 있고 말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제가 감동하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삶은 평탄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을 만난 이후 범사에 감사하며 살았지만 삶이 평탄하지 않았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펴보는 빌립보서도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쓴 편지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 편지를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옥중서신. 옥중서신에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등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입에는 불평과 원망이 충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 자기의 모든 인생을 걸었는데 그런 바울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그런 하나님을 위하여 누가 목숨을 걸겠습니까?
그러나 옥중서신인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불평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심지어 간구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고 고백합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이 사용하는 낱말들을 주목해 보시기 바래요. 은혜, 평강, 감사, 기쁨, 간구 등의. 여러분의 일상의 언어도 이런 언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상식과는 정반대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사모하는 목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마귀의 미혹에 넘어갑니다. 마귀의 덫에 걸려서 시험에 듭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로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 사명이 복음을 전하며 사는 겁니다. 아멘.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합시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들을 위하여 행하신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먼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지고 죽으셨습니다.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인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 문제는 완전히 해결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두려운 게 뭐예요? 죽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죄 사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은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기를 원하십니다. 수많은 선교사가 선교 현장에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8절에서 예수님은 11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만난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증인된 삶을 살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조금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당당합니까? 바울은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이유로 죄 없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모든 경비대와 사람들이 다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요, 이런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낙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두려워서 복음 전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으나 오히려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자신감을 얻어 더욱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기쁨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시기하고 다투면서 그리스도를 전하고, 어떤 사람들은 좋은 뜻으로 전합니다. 좋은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서 세우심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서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전하지만, 시기하고 다투면서 하는 사람들은 경쟁심으로 곧 불순한 동기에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들은 바울의 감옥 생활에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는 생각을 품고 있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빌립보서 1장 18절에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중심을 알 수 있어요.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거짓된 마음으로 하든지 참된 마음으로 하든지 어떤 식으로 하든지 결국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기뻐합니다. 앞으로도 또한 기뻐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방법론에 빠져서 복음의 알맹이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거칠애로 하냐, 참으로 하냐, 늘 무엇이 옳으냐를 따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짓된 마음으로 하든지 참된 마음으로 하든지 어떤 식으로 하든지 결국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교회 안에서 옳고 그름의 문제로 서로 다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울이 참으로 기뻐한다고 고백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어떤 식으로 하든지 결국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것입니다. 앞으로 또한 기뻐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렇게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빌립보서 1장 19절에서 바울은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복음 전파는 구원과 연결이 됩니다. 바울의 확신에 찬 목소리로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이 나를 위해 계속 기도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나를 돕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풀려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멘. 얼마나 확신에 찬 놀라운 고백입니까?
바울이 기뻐하고 있는 내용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감옥에 갇혀있는 자신을 위하여 뭐하고 있다? 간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오늘 전미선 회장님이 기도를 얼마나 은혜롭게 하는지. 이따가 기도문 제출하고 가셔. 아, 이 막내가 아주 그냥 너무너무 잘했죠. 진짜에다 점 하나 찍으면 전자거든. 그런 사람이 훌륭해. 기분 나빠하지. 여러분, 복음 전파는 뭐와 연결된다? 구원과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기뻐하고 있는 내용은요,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해 줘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담임 목사와 우리 목회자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우리 교회를 영적으로 잘 이끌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바울의 궁극적인 관심은 빌립보서 1장 20절과 21절에서 고백하듯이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아무 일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온전히 담대해져서 살든지 죽든지 전과 같이 지금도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리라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무엇입니까? 살든지 죽든지 자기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십니다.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행동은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나타내는 것이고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것이고 성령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광고판입니다. 움직이는 광고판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편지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울에게 사는 것이 바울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에요. 사나 죽으나 바울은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16여선교회 그 찬양 처음 들어보는 찬양인 것 같아. 딸아, 아들아. 근데 가사 내용을 보니까 사는 게 녹록하지 않은 것 같아. 너무너무 찬양 좋더라고요. 처음 듣는 찬양이었던 것 같아. 오늘 저기 장대웅 전사님도 많이 안 부르던 찬양을 한 것 같고, 그치? 아주 너무너무 좋았어요.
빌립보서 1장 23절에서요, 바울은요 이렇게 고백해요. 같이 읽어볼까요? 어떤 때는 살고 싶다가도 어떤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 곁으로 가는 것이 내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그 편이 여기 있는 것보다 얼마나 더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멘. 어쩌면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대변할까요? 그렇죠? 우리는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가 떠납니다. 우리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것을 알려주었고, 지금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믿음의 동료들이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줍니다. 빌립보서 1장 8절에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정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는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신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기도문 같이 볼까요? 나는 여러분의 사랑이 지혜와 모든 총명으로 더욱 풍성하게 돼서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의의 열매로 충만해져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바울의 이 기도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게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자가 아니에요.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만났을 때, 기쁘거나 즐거울 때, 괴로우나 감사할 때 항상 내 안에 누가 계신다? 그리스도가 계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그리스도와 이야기 나누고 그리스도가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일평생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나 좌초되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 조용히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손 내미시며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시는 주님, 언제나 저희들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그리스도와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일평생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기를 사모하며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